게이밍 마우스 추천 탑삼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로지텍 G 오공이 히어로 마스터 유선 게이밍 마우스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마우스는 열한 개의 프로그래밍 가능 버튼으로 개인화된 설정을 할 수 있어요. 또한 삼 점 육 그램 평형추 다섯 개로 편안한 사용감을 제공해줍니다. 광학 추적 방식을 사용하며 롤러는 한 개로 구성되어 있어요. 또한 이 마우스는 로지텍 브랜드로 신뢰성을 높였고 알지비 백라이트로 멋진 디자인까지 갖추고 있어요. 게이밍을 즐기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리는 제품이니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로지텍 G 오공이 X 고급 에디션 게이밍 마우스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마우스는 고급 기능으로 뛰어난 게임 경험을 제공하도록 설계되었답니다. 광학기계 하이브리드로 정확하고 정확한 움직임 추적을 제공하며 충전식이라 배터리를 자주 교체할 필요가 없어요. 양손 방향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누구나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또한 새로운 라이트포스 광학기계식 하이브리드 마이크로 모션을 통해 뛰어난 성능을 자랑해요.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여러분의 게이밍 환경을 업그레이드해보세요.